내란 반란수괴 윤석열 긴급체포 국민의힘 해체 민중민주당 정당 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부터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반란수괴 2차 내란 해체 윤석열 긴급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국정 파괴범 내란 주범 김건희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공범 내란 잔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2차 내란 책동 국지전 도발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윤석열 파쇼 독재 타도하고 민중민주주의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내란 수괴가 살아있으니 내란 공범들이 나서서 윤석열의 긴급 체포와 즉각 파면을 해방하는 분노스러운 현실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 따위가 대통령 노름을 하며 국회에서 통과된 법안을 거부하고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공포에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공포 또는 거부권 행사 시한인 1월 1일까지 연장하겠다는 못된 철학은 심보입니다. 내란에 동조한 위헌 정당에 불과한 국민의힘의 권성동은 거부권을 안 쓰는 것이 헌법 위라고, 헌법 위반이라고 지저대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으로 12.3 계엄의 진상을 밝혀내 윤석열을 단죄해야 합니다. 김건희 특검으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명품 가방 수수, 지방선거 및 22대 총선 개입, 명태균 게이트 등 김건희의 범죄 행위를 낱낱이 밝혀 처벌해야 합니다. 부부가 쌍으로 감옥에 갈 날을 아무리 밀어부려 발버둥 쳐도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국지전 도발과 2차 내란 책동으로 부활을 꿈꿔봤자 더 처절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윤석열 긴급체포 파면으로, 김건희 구속으로, 국민의힘 해체로 외세인 미국에 기대어 생명을 연장하고 있는 반민주 파쇼 권력 역사를 끝장냅시다. 내란 반란 무리들을 모조리 쓸어버리고 민중이 주인 되는 새로운 세상, 민중민주의 자유세상을 앞당겨 실현합시다. 민중민주당 당원들의 힘찬 연설 듣겠습니다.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내란 반란수괴 윤석열을 긴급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2차 내란 획책하는 윤석열을 긴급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12.3 계엄 쿠데타의 추악한 진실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여군 강제추행으로 불명예 전역한 12.3 내란 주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수첩에서 계엄의 구체적인 계획들이 적힌 메모가 발견됐습니다. 이른바 계엄 수첩에는 국회 봉쇄, 정치인, 언론인, 종교인, 노동조합, 판사, 공무원 등을 수거 대상, 즉 체포하라는 것이 표시돼 있고 실명을 포함한 사살까지 언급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더해 NLL에서 북의 공격을 유도, 오물풍선 등의 메모도 발견됐습니다. 이렇듯 윤석열은 국지전을 통한 계엄 선포인 전시 계엄을 일으키기 위해 10월 평양 무인기 공격, 다연장 로켓 발사 연습, 11월 백령도 해상사격 연습, 오물풍선 원격 타격 지시 등을 벌이며 국지전을 도발했습니다. 결국 대북 국지전에 실패해 비전시 계엄으로 12.3 군사 반란을 일으켰다가 실패한 것입니다. 계엄은 최소 1년 전부터 준비했고 미국은 12.3 계엄과 대남 자작극 등을 사전에 알고 있었다는 것을 12일 미 하원의원 청원의 인터뷰를 통해서 확인했듯이 제국주의 미국이 대북 국지전, 군사 반란, 대남 자작극 등을 기획 조종했습니다. 윤석열은 국지전 도발과 계엄을 준비하려고 청와대가 아닌 용산으로 쳐 들어갔나 봅니다. 12월 12.3 계엄 이후 일주일 동안 드러난 것이 이 정도이니 모든 것이 밝혀지면 정말 역대급 충격이 될 것 같습니다. 군사적 긴장이 최고조로 높아져 있는 오늘, 국지전은 곧 한국전이며 동아시아전이며 3차 세계대전입니다. 1차에 실패한 반란수괴 윤석열과 그 공범들은 발광적으로 2차 내란에 매달릴 것이며 국지전을 일으키기 위해 더욱 발악할 것입니다.
반란수괴 윤석열을 지금 당장 체포해야만 국지전을 통한 2차 내란 반란을 막을 수 있습니다. 윤석열을 탄핵시킨 위대한 우리 민중의 힘으로 내란 반란 무리를 반드시 응징하고 국지전 2차 내란 책동을 봉쇄하며 참민주 세상을 앞당겨야 합니다. 윤석열을 타도하고 민중의 사회의 주인인 민중민주의 세상이 실현되는 그날까지 민중민주당은 가장 앞장에서 싸울 것입니다. 투쟁!
네!
힘차게 구호 외치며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내란 반란수괴 윤석열 긴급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2차 내란 해체 윤석열 긴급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고 민주민주주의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우리 민중의 힘으로 윤석열의 대통령 권한을 정지시켰지만 반란수괴 윤석열의 죗값은 아직 치러지지 않았습니다. 비상계엄 선포와 함께 윤석열은 우리 민중들에게 처단, 반국가 세력 등을 운운하며 국회의 승인 절차를 무시한 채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헌법과 계엄법을 위반한 이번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였습니다. 계엄 전부터 윤석열은 미국과 10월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켰고 한미일끼리의 프리덤 실드와 같은 전쟁 연습을 벌려오는 등 전쟁 연습에 광분해왔습니다. 또한 노사원과 같이 대북 공작을 벌이고 대북 자작극을 음모한 사실이 밝혀졌고 북을 향한 도발을 계속해서 벌려왔습니다. 현재 서아시아전, 동유럽전이 발발하며 3차 세계대전 위기가 고조 중임에도 계엄령을 선포해 국지적 위기를 고조시키는 윤석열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계엄을 유지하려 발악한 윤석열이었지만 민중들의 분노가 거세지자 그제서야 꼬리를 내리고 계엄을 해제한 윤석열입니다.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 113 계엄 선포였습니다. 114 계엄을 중점적으로 수사하고 있는 공수처는 윤석열에게 12일 출석 요구서를 발부했습니다. 이에 윤석열은 수령을 거부하는 거만한 태도를 우리 민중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윤석열이 공조본의 출석 요구서를 거부한 같은 날에 공수처는 우편으로도 광주에 출석 요구서를 보냈음에도 보낸 우편은 수취 거부 처리가 되었었습니다. 또한 총무 비서관실에 보낸 우편은 수취인 불명으로 배달되지 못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어서 공수처는 윤석열에게 2차 소환을 통보했고, 이번 2차 소환에선 윤석열이 지난번과 같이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 요구를 거부할 경우를 대비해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이 검토 중입니다. 윤석열은 김건희와 관련한 특검 법안에 관해 세 번의 거부권을 행사하며 정치적 위기에 몰려있는 와중이었고, 이번 계엄령을 선포한 것입니다. 윤석열은 궁지에서 벗어나고자 계엄령을 선포했지만 결과는 윤석열 탄핵이었습니다. 이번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고 또다시 벼랑 끝에 자신이 정말 파멸될 수 있다는 생각에 수사를 거부하고 회피하고 있는 윤석열입니다. 이번 113 계엄 선포로 국정은 혼란 상태였으며 헌정이 어질러 펴졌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은 1212 담화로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나갈 것이다 떠들어댔고, 이번 계엄령이 통치 차원에서 선포한 것이라며 여전히 반국가 세력을 운운하는 뻔뻔스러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런 자가 죄의 심판을 모면하려 출석 거부를 하고 있다니 가만 냅둘 수 없는 상황입니다. 반란수괴 윤석열이 버젓이 고개를 들고 다닌다면 2차 계엄위기가 여전히 존재할 것입니다. 우리 민중의 힘으로 탄핵 소추안을 가결시킨 것처럼 다시 한번 윤석열을 체포해 심판해냅시다. 반란수괴 윤석열의 파멸을 앞당겨오기 위해 언제나 그렇듯 민중민주당이 끝까지 싸워 승리해 내겠습니다. 구호치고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내란 반란수괴 윤석열 긴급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2차 내란 후책 윤석열 긴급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고 민중민주주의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투쟁!
투쟁!
윤석열이 바란 것은 전쟁이었습니다. 윤석열에게 계엄은 곧 전쟁이었고 대북 국지전이 제대로 되지 않자 대남 자작극까지 계획하여 전쟁을 일으키려 했다는 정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평양 무인기 공격부터 오물풍선 원전 타격 지시까지 반란 무리들의 끊임없는 국지전 도발은 오직 본인들의 위기 탈출을 위한 방법에 불과했습니다. 하염없이 떨어지는 윤석열의 지지율, 끊임없이 흔들리는 정권 위기, 김건희 구속을 돌파할 방법으로 전쟁을 하나의 출로로 삼으려 했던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윤석열과 그 반란 무리들을 당장 체포해야 함이 더욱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계엄 선포가 1차로 끝날 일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계엄 해제되면 내가 한 번 더 발령하면 된다며 무식하고도 광란적으로 이야기한 윤석열이 다시 한번 2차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짐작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여전히 대통령 자리에 남아있는 한 계엄도 국지전도 또다시 반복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45년 만에 일어난 계엄이었습니다. 지난 역사 속 벌어진 17번의 계엄은 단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의 독단적인 만행들이 아니었습니다. 윤석열이 취임한 후 한국과 일본을 부추겨 동아시아판 나토를 결성하고 수차례 전쟁 연습을 벌려대며 이 땅에서 전쟁 위기를 고조시킨 반란 무리들의 중심에는 바로 미 제국주의가 있었습니다. 1차 계엄 선포와 대남 자작극을 사전에 알고 있었다는 것, 지난 3월 계엄훈련이 미한 합동군사연습기간에 진행된 것만 보더라도 이 계엄 역시 제국주의 미국의 기획 조종 아래 자행된 것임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이 이 땅을 떠나지 않고 또 다른 이승만, 또 다른 박정희와 전두환을 만들어내 우리 민중을 죽음으로 몰아넣고 있는 지금 우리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 어떤 권력을 쥐고 있는 자가 아니라 오로지 오로지 우리 민중의 손으로만 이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무장한 군 병력이 국회를 쳐들어가도 반란수괴가 이 땅에서 전쟁을 일으키려 해도 이 나라를 지켜낸 것은 군대도 군인도 아닌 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민중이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손으로 지금 당장 윤석열과 반란 무리들을 당장 체포해 이 땅에 남아있는 미군을 철거해야 합니다. 그 누구도 죽지 않는 세상을 위해 또다시 역사가 반복되지 않기 위해 우리 모두가 함께 나아갑시다. 그게 위해 민중민주당이 앞장서 투쟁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고 발언 마무리하겠습니다. 2차 내란 획책 윤석열 긴급 체포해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국지전 도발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윤석열 타도하고 민중민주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투쟁!
투쟁!
민중의 노래 힘차게 부르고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